안녕하세요. 구월 입문자 설명회 변리사 조현중입니다. 매월 입문자 설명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변리사스쿨 홈페이지 시간표 가시면은 자세한 일정과 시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구월 입문자 설명회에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변리사스쿨 이용 가이드입니다. 아, 그거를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변리사부터 예, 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변리사 공부를 해보려고 하시는 문의가 대학생분들 또는 학부모님들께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변리사 직업의 유망도 잠깐 소개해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변리사는 특허, 상표, 디자인, 실용신안, 저작권, 이, 이 법률에 대한 법률 전문가입니다. 그 변리사분들은 각 권리를 받는 과정을 대리해주고요. 이 법률적 절차다 보니까 복잡합니다. 그 복잡한 부분을 최대한 도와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 권리를 받는 과정 도와주고요. 분쟁이 생기면은 심판과 소송 업무도 도와주게 됩니다. 저는 주 업무가 심판과 소송입니다. 소송 업무들도 전부 다 변리사들이 하고 있고요. 이렇게 법률 전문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법률 전문가 중에서도 특허, 상표, 디자인, 실용신안, 저작권, 특히 특허, 특허의 전문 법률 전문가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변리사 직업은 계속해서 유망하고요. 앞으로도 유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특허, 상표, 디자인, 실용신안, 저작권, 이걸 지식재산권이라고 하는데요. 지식재산권의 중요도가 계속 부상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변리사라는 것은 지식재산권에 대한 특수 전문 법률가인데요. 그 지식재산권의 중요도가 전 세계적으로 올라가다 보니까 그거를 담당하는 전문 법률, 법률가의 직업 유망도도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단편적인 예로서요. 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근에는요, 놀랍게도 중학교 교과서, 고등학교 교과서에도 특허법에 대한 설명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고등학교에서는 기술 과정에서 좀 하는 걸로 알고 있고 중학교에서는 제가 들었었는데 좀 까먹었습니다만 어린 아이들에게조차도 지식재산권의 중요도를 강조하고 있고요. 그게 무슨 소리냐면은 지금은 지식재산권을 확보하지 않으면은 정말 당하는 일이 생기는 시대가 됐습니다. 눈, 눈, 눈 뜨고 코 베이는 시대가 된 거예요. 당하지 않으려면 법률 전문가인 변리사의 도움을 받아야 되거든요. 변리사의 도움을 받으라고 중학생들 때부터 가르치고 있다는 겁니다. 대한민국만 이러는 게 아니고요. 대한민국은 중학교 때부터 변리사의 도움을 받으시오, 안 그러면 눈 뜨고 코 베입니다를 가르치고 있는데 다른 나라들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변리사의 직업의 유망도는 더 부흥할 수밖에 없고요. 옛날 같은 경우는 어르신들 분께서 지식재산권을 가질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변리사를 만날 수도 없고 변리사가 누군지도 몰랐잖아요. 그래서 그냥 눈 뜨고 코 베었다면 지금은 변리사를 누구나 알고 지식재산권을 보호받아야 되는 것도 어린 친구들부터 알기 때문에 변리사를 더 손쉽게 찾아갈 거라는 거죠. 많이 찾아갈수록 변리사의 업무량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다소 먼 얘기긴 합니다만 현재는 그 저작권 분야를 문화체육부, 어, 문체부에서 담당하고 있는데 이거는 법률 전문가 집단에서 담당하려면 특허청으로 이관이 돼야 됩니다. 특허청이 이쪽 지식재산권의 전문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문체부는 특허청으로 이관되게 되면 저작권에 대한 보호가 대한민국이 훨씬 더 강화될 거고요. 그리고 그렇게 되게 된다면 변리사의 업무량이 지금보다 거의 일 점 오 배 또 증가하게 될 겁니다. 변리사의 신규 업무들이 더 등장할 수도 있어요. 그런 신규 업무에, 아, 요거는 이제 확정적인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음, 장래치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규 업무의 장래치도 이렇게 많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아, 가끔 학부모님들이나 대학생 분들께서 에이아이 대체를 질문하시더라고요. 요즘에는 대학교에서 그 에이아이 대체 또는 뉴스에서 에이아이 대체라는 것이 화두가 되었나 봅니다. 저도 대학교 나온 지가 좀 오래돼서. 변리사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에이아이로 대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의 주관적 판단이 굉장히 많이 가미되는 영역이기 때문에 물론 주관적 판단이 많을수록 야, 이건 무슨 짜고 치는 거 아니야 그런 얘기도 나올 수는 있겠지만 주관적 판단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에이아이 대체 불가능합니다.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렵고 에이아이가 들어오려고 한다 하더라도 극소 일부분에만 들어오지 변리사의 직업을 아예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변리사가 하는 업무 중에 일부를 도움을 줄 수 있을 정도는 들어올 수 있겠지만 변리사의 주관적 판단 영역을 컴퓨터가 할 수는 없어서요. 그거는 나중에 이제 변리사가 돼보시면 압니다. 때문에 이쪽은 에이아이 대체 가능성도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요, 어, 현재 이천이십사 년도 경제 위기로서 굉장히 힘든 나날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전문직의 가치가 빛나게 됩니다. 물론 전문직이라고 해서 다 같이 다 부, 부유하고 다 같이 다 돈을 잘 벌고 그런 건 아니, 아니겠습니다만, 아, 그래도 이렇게 경제 위기가 오고 그럴수록 전문직 분들이 조금 더 유리한 면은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어, 내가 이공계고 아니면 문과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특허상표 디자인 실용신안 또는 저작권의 전문 법률가가 한번 돼보고 싶다. 그 유망할까? 라는 생각이 있는 분들은 유망합니다. 그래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이걸로 갈까요? 준비할 때 이것도 제가 질문을 많이 받아서 오늘 설명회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학부모님들께서 상담을 요청하는 경우가 좀 많았었어요. 학부모님들 상담 가능합니다. 현장 상담과 전화 상담 가능합니다. 다만 현장 상담이 그 상담은 주로 제가 하게 될 건데요. 저는 조현중 변리사입니다. 제가 하게 될 건데 항시되는 건 아니고요. 입문자 설명회 때만 가능합니다. 입문자 설명회는 매월 첫째 주 일요일마다 하고 있고요. 오늘은 구월, 오늘이 구월 첫째 주 일요일인데요. 구월 팔일입니다. 구월 팔일 일요일. 시월에도 첫째 주 일요일 할 거고, 십일월에도 첫째 주 일요일 하고, 십이월에 첫째 주 일요일 할 거고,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에도 첫째 주 일요일을 할 겁니다. 첫째 주 일요일이 언제인지는 변리사스쿨 홈페이지 시간표를 보시면은 더 어, 구체적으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때마다 할 거고, 설명회에 제가 웬만하면 참석을 합니다. 참석을 해서 설명회 제가 오면은 저한테 상담 요청을 주시면 제가 설명회 끝나고 잠깐 저쪽 강의실 뒤에서 상담을 도와드립니다. 그때 학부모님 상담도 가능합니다. 아, 여기 혹시 뭐 학생들만 오는 데 아닌가라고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학부모님들도 많이 오고 계십니다. 같이 오셔도 돼요. 학부모님들만 오시는 경우도 있어요. 전혀 뭐 제지라던가 어색하거나 없습니다. 편하게 오셔, 오셔서 상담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다만 아, 웬만하면 제가 매월 설명회 오려고 하는데 가끔 부득이 특정 월은 설명회 못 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전화 상담을 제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전화 상담은 입문자 설명회 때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그 변리사스쿨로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전화로 학부모님들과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 아이가 이런 이런 상황인데 변리사를 준비하려고 합니다. 우리 아이가 문과인데 어, 변리사들은 이공계에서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 아이가 변리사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괜찮을까요? 다 편하게 질문을 주시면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학부모님 상담, 입문자 설명회에 제가 참석하게 되면 현장에서 상담 도와드리고요. 아니면 전화 남겨주시면 제가 전화드리겠습니다. 전화로 궁금하신 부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그 밖에 변리사스쿨 강의 수강 신청이라든가 교재 구매, 변리사스쿨 학원과 관련된 문의들은 세 가지 루트가 있습니다. 카톡 채널 큐 앤 에이 게시판, 전화 문의. 카톡 채널은 카카오톡 가셔서 변리사스쿨 검색하시면은 플러스 친구가 나옵니다. 거기로 카톡 주시면 되고요. 그 여섯 시까지 답변이 가능하고요. 근데 여섯 시 이후에도 카톡 채널 남겨주시면은 다음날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카톡 채널 아무 때나 문의를 남겨주시고요. 답변은 이제 여섯 시 전까지, 오후 여섯 시요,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큐 앤 에이 게시판은 변리사스쿨 홈페이지입니다. 변리사스쿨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거기 그, 그 문의 게시판이 있어요. 어, 회원가입을 해주시고 로그인 하신 다음에 문의 게시판에 글을 남겨주시면, 어, 답변 도와드립니다. 그 다음에 전화문의는 변리사스쿨 학원으로 전화를 주시면 되는데요. 전화문의는 가끔 저희 직원분들이 업무가 있으면은 못 받는 경우도 있는데 못 받으면은 콜백을 드립니다. 저희가 연락처 다 뜨고 있기 때문에 콜백을 드릴 거고요. 전화문의는 오후 여섯 시까지 가능합니다. 오후 여섯 시 이후에는 저희 현장 직원분들이 전화 상담은 제한이 되고 있고, 아, 여기 학원 강의나 이런 것만 하기 때문에 전화 문의는 오후 여섯 시 전까지만 가능하고요. 가끔 업무가 있을 때는 못 받을 때도 있습니다만, 뭐 저하고는 계속 전화 안 받는 거 아니야? 이렇게 오해하시지 마시고요. 이렇게 중요한 업무가 있을 때 잠깐 못 받을 수 있는데 콜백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전화도 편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다만 전화보다도 카톡 채널이나 큐 앤 에이 게시판이 좀 더 즉각적으로 답변은 가능하실 수는 있으세요. 제 추천은 카톡 채널이나 큐 앤 에이 게시판을 좀 더 추천드립니다. 변리사스쿨 교재 구입입니다. 변리사스쿨 교재는 실물 교재와 전자책이 있습니다. 실물 교재는 저희가 교보문고나 예스이십사 같이 대형 서점에 납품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변리사스쿨 네이버 도서몰에 오시거나 아니면은 변리사스쿨 학원 현장에서만 가능하세요. 이 부분 문의가 많아서 다시 강조드립니다. 변리사스쿨 교재는 교보문고나 영풍문고나 예스이십사 같이 대형 서점에 납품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변리사스쿨 네이버 도서몰로 오셔야 됩니다. 또는 학원 현장으로 오시면 현장에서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전자책은 저희가 교보문고하고 스콘 업체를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장단점 비교와 아, 각 그 교보문고 사이트, 스콘 사이트는 변리사스쿨 홈페이지에 어, 안내사항이 있습니다. 홈페이지에서 공지사항, 안내사항 찾기가 힘드시면은 편하게 또 카톡 채널 큐 앤 에이 게시판 아니면 전화문의, 추천은 카톡 채널 큐 앤 에이인데 여기다 말씀 주시면 친절하게 신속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시 강조드립니다. 교재 구입은 저희 교재는 교보문고나 이런 데는 납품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변리사스쿨 네이버 도서몰이거나 현장에서 구매하셔요. 네이버 도서몰에서 구매하시면은 택배로 가는 겁니다. 우체국 택배로. 전자책은 교보문고나 스폰 이용하고 있는데 둘 중에 하나 자신한테 맞는 상황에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두 개의 장단점과 어디 가서 구매 가능한지는 홈페이지에 설명사항이 있습니다. 못 찾겠으면 카톡 채널에 큐 앤 에이 게시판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신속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변리사스쿨 수강 신청은 현강과 인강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입문자 설명회잖아요. 입문자분들께 질문을 많이 듣는 거는 현재 구월 입문자 설명회인데 뭐 학부모님들께 또 상담 많이 받으니까 저희 아이가 변리사라는 직업을 찾아와서 이게 유망하고 또 뭐 수입도 괜찮다고 해서 준비를 해보려고 한다. 그래서 어, 강의를 들으려고 하는데 인강으로는 집중력이 따라가지 못할 것 같고 현장으로 가서 강의를 듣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냐라는 질문들을 칠월, 팔월 그러니까 대학교 이 학기 갈 때 시점에 맞춰서 질문이 되게 많이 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많이 받았습니다. 저희 학원은 그 현강이 삼월에 시작을 합니다. 변리사 시험 일 차 시험 대비를 위한 강의, 아, 일월부터 시작합니다. 일월 또는 삼월에 시작을 하게, 하게 되고요. 저희 학원에는 종합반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종합반은 변리사 학원 중에서 가장 압도적으로 많은 인원분들을 운영하고 있고요. 저희가 현재 일 차 종합반, 이 차 종합반 합치면 한 백육십 분 정도가 여기 역삼동에 계십니다. 다른 학원 같은 경우도 종합반이 있지만 열 분 내외예요. 저희는 이제 백육십 분 정도 계시는데 압도적인 인원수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아, 저희 현강은 그 종합반 스케줄에 맞춰서 개강을 합니다. 무슨 소리냐면 칠월, 팔월, 구월 우리 아이가 지금부터 변리사 공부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현강을 듣고 싶다 하면은 칠월, 팔월, 구월에는 그 입문자분들이 수강할 수 있는 강의의 개강이 없어요. 입문자분들이 수강할 수 있는 강의의 개강은 저희 학원 같은 경우 보통 일월이나 삼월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합반 프로그램에 맞춰서 그 강의들이 순서대로 개강을 합니다. 그래서요, 그 지금 준비하시려고 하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이때 준비하시려고 하는 입문자분들께서는 인강밖에 안 된다는 점을 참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인강 수강만 가능합니다. 입문자분들께서는 각 과목의 기본 강의란 걸 수강하셔야 되는데 기본 강의들은 현장 강의가 지금은 없습니다. 현장 강의가 보통 기본 강의들은 일월이나 삼월에 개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내년 일월이나 삼월까지 기다리는 것은 좀 너무하고요. 변리사 시험은요, 제가 상담드릴 때도 항상 말씀드리는데 내가 한번 해보고 싶다 했을 때 바로 열, 열중하셔야 됩니다. 진지하게 접근하셔야 돼요. 아니, 보편적으로 일월이나 삼월에 시작하니까 지금은 알아만 보고 나도 내년 삼월부터 할까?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럼 바로 일 차 시험에 합격할지 안 할지 당보, 저, 장담할 수가 없어요. 생각났을 때 바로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변리사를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내년 삼월에 시작해야지 현강 가야지 이게 아니고요. 이게 아니고 지금 인강으로 시작을 해주셔야 됩니다. 인강으로. 인강으로 하시다가 내년에 필요하면 현강을 또 추가적으로 생각하는 거지 무조건 지금 인강으로 가셔야 돼요. 자, 정리드리겠습니다.
현강은 그 입문자분들은 기본 강의라는 프로그램부터 시작을 하셔야 되는데, 기본 강의라는 프로그램들은 보통 일월이나 삼월에 개강하다 보니까 현재는 현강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입문하시는 분들은 인강으로 수강 신청을 해주셔야 됩니다. 인강 변리사스쿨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인강 카테고리에서 민법, 특허법, 상표법 기본 강의를 수강 신청을 해주세요. 내가 집중력이 부족하다 하더라도 인강으로 가셔야 되고요. 다 하나 있습니다. 도무지 집중력이 부족해서 인강으로는 그 기대치가 안 든다, 우리 아이가 아, 놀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우회적인 집중력 강화 시스템인데요. 역삼동에 오시면 저희 변리사스쿨을 운영하는 인마이제이 독서실이라고 있습니다. 인마이제이 독서실 같은 경우는 감사하게도 매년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이 다녀주고 있어서 공부 면학 분위기가 굉장합니다. 정말 열심히 합니다. 거기에 오게 되면 인강으로 듣는다 하더라도 약간의 집중력이 향상될 수는 있어요. 집, 집이나 집 근처 스터디 카페하고는 비교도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집이나 집 근처 스터디 카페에서는 우리 아이가 인강 듣기에는 못 믿었다 하시면은 음, 무조건 역삼동으로 보내주세요. 역삼동에 변리사스쿨은 여기가 이제 종합반 분들만 열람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 단과분들은 못 오고요. 아, 인마이제이 독서실을 가시면 됩니다. 인마이제이 독서실 네이버, 네이버에서 인마이제이 독서실 검색하시면 일 호점, 이 호점이 있는데요. 거기로 오시면은 워낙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거기서는 인강을 듣는다 하더라도 효율이 어느 정도 나올 겁니다. 그리고 제가 학원에서 수업을 하고 있으면 인마이제이가 이 변리사스쿨 근처이기 때문에 제가 수업하고 있을 때는 수업 전후로 오셔서 즉흥적으로 상담 요청하셔도 되거든요. 좀 또는 즉흥적으로 질문하셔도 되거든요. 인마이제이 독서실 하시면 그런 이점도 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제이에이치제이 그룹입니다. 이게 변리사 시험 수험 커뮤니티라고 보시면 되세요. 어, 학생분들께서 수험 커뮤니티를 찾는 분들이 조금 있으셔갖고 어, 요거 안내드립니다. 제이에이치제이 그룹 닷 컴이고요. 여기 짝대기 하나 있습니다. 제이에이치제이 짝대기 지알오유피 닷 컴. 어, 수험 게시판도 있고요. 각 강사님들께 질문하는 게시판도 있습니다. 저한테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특허법 게시판에 오시면 됩니다. 거기에 질문 남겨주시고 다른 분들과 소통하거나 정보를 얻어가시면 됩니다. 오픈 카톡방도 있습니다. 오픈 카톡방에는 저희 강사님들이 자료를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수험생분들끼리 서로 질의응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일부 강사님들께 질문도 가능하세요. 저한테 질문은 제가 이제 제이에이치지 그룹에 받고, 카톡 질문은 죄송한데 너무 질문들이 많아서 종합반 분들만 우대해서 먼저 받고 있습니다. 종합반 분들에 한해서만 카톡 질문을 받고 있고, 일반 단과분들은 제이에이치지 그룹에다가 질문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오픈 카톡방에 질문을 올려주셔도 다른 수험생분들이 도와주시거나 아니면 다른 강사님들은 오픈 카톡방에서도 질문을 받고 있으니까 여기 들어오셔서 정보도 얻고 질문도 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곳이에요. 오픈 카톡방은 저희 변리사스쿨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가장 하단부에 링크 올려놨습니다.
다만 주의하실 게 거기에 일 차 오픈 카톡방이 있고 이 차 오픈 카톡방이 있는데 입문자분들은 일 차 방에 들어오셔야 돼요. 이 차 방은 일 차 합격하신 친구들이 이 차 준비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입문자분들은 일 차 방, 변리사시험 일 차 준비하는 일 차 오픈 카톡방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구월 입문자 설명회 저는 조현중 변리사였고요. 오늘 말씀드린 부분은 제가 그동안에 좀 질문을 많이 받았던 부분들로 구성을 했습니다. 특히 학부모님들과 최근 대학생 친구들에게 많이 받았던 질문으로 구성을 해봤어요. 어, 다음 시월 입문자 설명회에서도 또 뵐 수 있으면 뵙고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